삼성 라이온즈와 NC 다이노스 시즌 십 차전 경기 이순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일 번에 김지찬, 이 번 류지혁, 삼 번 구자욱, 사 번 디아즈, 오 번에 김영웅, 헤르손 가라비토 선수의 시즌 세 번째 선발 등판 경기. 일 번에 김주원, 이 번 권희동, 삼 번 박민우, 사 번에 맷 데이비슨, 오 번 손아섭, 삼 승 사 패 오 점 삼육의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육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권희동의 타구 좌중간 높게 통하는 타구입니다. 중견수 뒤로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권희동이 가라비토에게 KBO 리그 처음으로 피홈런을 안깁니다.
저는 펜스가 마-, 펜스에 가서 맞지 않겠는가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워낙 잘 맞아서 그런지 계속 쭉쭉 뻗어나가면서 지금 좌중간 담장가 살짝 지금 넘어갔어요.
예, 권희동의 선제 솔로 홈런.
네, 투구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타이밍을 맞춰 투, 에, 타격을 할 거란 말이에요. 네.
잘 갖다 맞춘 타구 중견수 앞에 안타. 홈런 이후에 박민우의 안타까지.
지금도 볼 카운트가 데이비스 선수가 불리하면 더 빠른 볼을 투구해도 조-, 괜찮습니다.
스윙 삼진 주자 뛰었고 이 루에 이 루에 박민우는 이 루에서 세이프.
아마 또 데이비스 선수가 조금 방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밀었고 이 타구 삼 루간 빠져나갔습니다. 박민우 삼 루 통과 홈으로 공 홈 연결. 홈에서 홈에서 충돌이 있었습니다. 공은 뒤로 흘렀습니다. 오른손으로 박민우가 홈을 터치하면서 한 점을 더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 또 손아섭은 이 루까지. 이 상황이 실책으로 기록이 되면서 손아섭 선수가 이 루까지 갔습니다.
네, 송구가 주자고 겹치면서 포수하고 또 충돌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예.
기대 이상으로 좋은 성적을 내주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오 위하고 세 경기 차이뿐이 아니니까요.
다시 투수에 빠져나가면서 중견수 앞에 안타. 손아섭 삼 루 통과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손아섭에 이어서 박건우까지 적시타를 때려내면서 스코어 삼 대 영 NC 다이노스. 엔씨가 가라비토를 상대로 벌써 일 회에 네 개의 안타를 때리고 있습니다. 삼 구 나가면서 때렸는데 유격수 쪽 튀어오르는 바운드 잡고 빼지 못합니다.
또
글러브 사이에 공이 끼었습니다. 바운드 볼이 뒤로 크게 빠졌고 위치를 한 번에 찾지 못했는데 최정원 이 루에
어, 원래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주자 삼 루 갑니다. 기습도루 성공. 최정원.
지금은 최정원 선수의 스타트도 좋았지만 결국은 타석에 있는 김주원 선수가 이거를 카운트가 불리해짐에도 불구하고 참아냈단 말이에요.
예.
추가 득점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스윙 삼진! 아웃카운트 삼진으로 잡아내고 있는 가라비토.
가운데 들어오면 그러니까 스트라이크 존에 타격을 해도 괜찮다라고 얘기했을 수가 있고,
음, 예. 우중간으로 공을 띄웠고 우익수 따라붙습니다. 잡았습니다. 위기에 몰렸지만 실점을 허용하지 않은 삼성 라이온즈였습니다.
갈 때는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이번엔 스트레이트 볼넷이 나왔습니다. 절반쯤 일어선 안중열 포수. 삼 구 낮은 공 끌어당긴 타구가 일, 이간 빠져나갔습니다. 반대 투구가 되면서 결국 안타를 허용하고 있는, 유리한 볼 카운트에서 안타를 허용하고 있는 목지훈과 안중열 배터리. 목지훈 선수는 지금이 위기 상황임을 인지하고 있는지 잡아당긴 타구 오른쪽에 안타.
돌려야 되겠는데요.
류지혁 삼 루 돌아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 만회 삼성 라이온즈. 르윈 디아즈의 적시타 그리고 구자욱은 삼 루까지 갔습니다. 한 점 만회 그리고 동점 주자까지 루상에 있습니다. 김영웅 오 번 타자.
네.
끌어당긴 타구 다시 일, 이간 열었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연속 삼 안타. 삼 루에 있던 구자욱 천천히 홈으로 한 점차 따라붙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 삼 회 초에 삼성이 경기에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동점이 아니라 역전까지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예. 번트를 댔습니다.
오,
투수와 삼 루 사이 투수 잡아서 일 루 희생번트 성공하고 있는 이재현. 이제 안타 하나면 역전까지 바라볼 수 있는 삼성 라이온즈. 어, 반대 투구가 오는 것들을 정확하게 좀 공략을 하고 있고 다시 한번 그러나 이번엔 <laughs> 일 루수 정면 강한 타구를 만들긴 했는데 강습 타구로 두 번째 아웃 카운트 기록이 됐습니다. 김태훈 선수의 타석인데 이성규 선수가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성규 선수네요. 어떤 유형의 투수가 던져도 타이밍을 어떻게 잘 맞추냐에 따라 달라지니까요.
삼 루 쪽 그러나 빠져나갑니다. 삼 루주 득점 그리고 이 루주자까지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역전 삼성 라이온즈. 삼 루 쪽 강습 타구 김휘집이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이선 처리했으면 참 정말 나이스 플레이입니다만 그렇게 처리하기에는 너무 강한 타구였습니다.
예, 예. 이성규의 역전타. 삼성 라이온즈가 이 경기를 뒤집습니다. 삼, 사, 오 번입니다. 강민호 선수가 홈플레이트 뒤에 앉습니다. 초구 몸 맞는 공 몸쪽 변화구에 지금 뒷발을 맞았습니다.
맞았어요.
스윙 삼진. 데이비슨 상대로 두 타석 모두 삼진 처리에 성공하고 있는 헤르손 가라비토. 주자 뛰고 십이 구는 스윙 삼진.
이 루 허용은 했습니다만 헛스윙을 유도해내고 있는 가라비토 선수.
예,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네. 아예 그냥 멀리 지금 빠져 앉아지고 있어요. 네.
비어있던 일 루가 찼습니다. 이 루 박민우, 일 루에 박건우. 이 대결의 결과는 어떨지. 이 사주자 일, 이 루 칠 번 타자 김휘집.
갔어요.
삼 루 갑니다. 삼 루 세이프. 도루 성공. 자, 박민우 선수가 오늘 세 개의 도루를 추가하면서 네 시즌 연속 이십 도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그렇게 들어가서는 위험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예.
한두 개 정도는 유인구로 사용할 필요가 있는 거죠.
낮은 공 존인 피치가 됐는데 이 공이 빠져나갑니다. 삼 루자 득점. 김휘집이 자존심을 살립니다. 스코어 사 대 사 동점. 삼 루에 있던 박민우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경기는 엎치락뒤치락 참 재밌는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다시 주자 뛰고 멈춰 다시 던지지 못합니다. 볼입니다.
자,
볼넷입니다. 여기에 이 사 만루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 아직 이번 이닝이 종료되지 않았습니다. 최정원 구 번 타자 초구 땅볼 유격수 전진 들어와서 그대로 일 루 쏩니다. 이닝은 이렇게 종료되고 있습니다. 최성령이 이번 이닝 볼넷 두 개를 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르윈 디아즈 사 번 타자 삼 구 오른쪽!
넘어갔어요.
오른쪽에 하늘을 할퀴면서 넘어갑니다. 석점 홈런 르윈 디아즈 시즌 이십구 호. 스코어는 칠 대 사. 삼성이 다시 앞섭니다. 이제 홈런 서른 개가 하나 남았습니다.
네.
오른쪽 우중간 떨어집니다. 이 루 이 루까지 머리부터 들어가고 있는 김영웅. 투투에서 육 구 잡아당긴 타구 삼 루수 김휘집.
오!
이 공을 막아놓고 일 루에 길게 원바운드가 나오!
오!
걸렸어요. 다리에 걸렸어요.
오.
팔이에요. 팔. 데이비슨 선수 팔 쪽으로 지금
어, 이재현 선수는 그래도 괜찮은 모양이네요.
이재현 선수보다 지금 데이비슨 선수가 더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네.
팔과 손등 쪽 모두 지금 출혈이 있습니다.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어, 오늘 경기는 그와는 좀 다르게 가고 있습니다. 삼 유간 빠져나가는 안타. 김주원이 세 번째 타석에서 안타를 때립니다.
잡아당긴 타구 삼 유간 빠져나갑니다. 왼쪽에 안타. 그리고 한 번 펌블! 그런데 멈추는 과정이었고 한 베이스를 더 가진 못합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석점을 앞서가고 있는 상황인데 썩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풀카운트. 이 사 만루 주자들 뛰고 타자 때렸는데 유격수 쪽 이재현 일 루 뿌리면서 잔루 만루 이닝 종료. NC 다이노스 이 상위 타선이 결국 따라붙지 못했습니다. 서른다섯 경기 삼 승 사 패 오 세이브 이 홀드 육 점 육팔의 평균 자책점.
그런데 저 자세에서도 볼도 잘 골라내고
<laughs>
네.
잡아당깁니다. 이렇게 안타도 때리고요. 오늘 홈런도 때렸고 이성규 선수가 빠르게 이 루 송구를 하면서 이 루행은 막았습니다. 오늘 기록지가 아주 화려한 박민우 선수입니다. 걸렸습니다. 센터 쪽 우중간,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완벽하게 우중간을 갈라놨고 권희동 삼 루 돌아 홈까지. 박민우는 이 루, 박민우는 이 루에 멈췄습니다. 한 점 만회 NC 다이노스. 그리고 박민우는 득점권 주자가 됐습니다. 스코어는 칠 대 오, 두 점 차 따라붙는 NC 다이노스. 오승환 선수는 열 경기 육 점 사팔의 평균 자책점, 일 점 구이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기록하고 있습니다.
힘 대단합니다.
네. 몸쪽 공 건드렸고 투수 쪽 느린 땅볼 오승환 잡고 일 루에 송구가 흘렀습니다.
완전히 먹혀가지고 기습번트 형식이 돼버렸어요.
네. 담장을 넘길 수 있는 힘을 갖춘 김형준 선수를 이제 타석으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이 할 일 푼 육 리의 타율. 잡아당기면서 왼쪽으로 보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주자 두 명 배치. 자, 마흔두 경기 이 점 팔삼의 평균 자책점 일 점 이팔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볼이에요. 볼넷. 일 사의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 오영수 선수를 바꿉니다.
네, 오태양 선수예요.
예.
카운트가 불리하니까 비중을 육 대 사 정도입니다. 빠른 볼에 육, 변화구 사.
오 구 배트 건드렸고 투수 쪽 느린 땅볼 홈 먼저.
네.
두 번째 아웃카운트. 네, 김태훈 선수가 올라와서 세 번째 타자 권희동과 상대를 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볼. 이 구 우중간 우중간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 주자 두 명 홈으로 들어옵니다.
스코어 다시 원점으로 칠 대 칠 동점. 여기에 주자 삼 루 일 루. 경기는 칠 대 칠 원점으로 되돌아갔고 타석에는 박민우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일 위만큼이나 압도적인 지금 일 위입니다.
네.
사 할 육 푼.
네, 이미 걸리고 있어요.
예, 자동 고의사구를 신청만 안 했지 뭐 거의 고의사구에 가까운 김태훈 상대로 통산 구 타수 삼 안타.
그렇죠. 음. 아, 절묘한 곳에 떨어졌어요.
살짝 빗맞은 타구가 중견수 앞에 떨어지면서 주자 두 명을 불러들이는 서호철. 데이비슨이 빠진 자리 서호철이 들어와서 멀티 히트의 역전 타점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코어 구 대 칠. 이제 엔씨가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유격수와 중견수 사이에 떨어지는 절묘한 안타. 주자 두 명을 불러들인 서호철 선수입니다. 구십일 경기 사 점 삼육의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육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너무 많이 벗어나고 있어요.
예,
비슷비슷해야 되는데.
이 공도 참습니다. 이 사이에 한 베이스 이동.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볼넷입니다. 다시 주자가 만루가 됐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밀었고 이 타구 일, 이간 빠져나갔습니다. 다시 주자 두 명 홈으로. 이번 이닝 여섯 점째가 아니라 다섯 점까지 기록됩니다.
어, 홈도, 아, 홈도 이루가 아웃이 빨랐네요.
손아섭이 예, 손아섭이 이 루에서 아웃이 되면서 네, 박민우 선수는 구백 득점까지는 지금 어, 인정이 되고 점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되는 거죠.
이번 이닝 다섯 점 득점이 네, 네, 올라가게 되는 NC 다이노스입니다. 손아섭 선수가 이 루에서 아웃이 됐습니다. 류진욱 선수가 승리를 지키기 위해서 NC 다이노스 마운드 위에 올라왔습니다. 풀카운트. 육 구 스윙 낫아웃 상태. 공은 뒤쪽에 한참 뒤쪽에 있습니다. 주자가 살아나갑니다. 양도근이 이어지는 타석인데 또 공이 빠졌어요. 김영웅이 성큼성큼 이 루까지.
본인이 의도한 대로 지금 안 됐어요.
예. 육 구도 높게 오면서 주자 출루. 일 사의 주자 두 명. 좌중간 높게 좌중간 완전히 갈랐습니다.
빠졌어요. 자, 두 명이 들어오고,
일 루자 홈인 일 루자 멈춤 지시를 받습니다.
오,
득점권 두 명의 주자가 남습니다. 일 루에 있던 주자가 삼 루에서 아주 급격한 멈춤 지시를 받았고요. 이제 안타 하나면 동점까지 갈 수 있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땅볼 이 루 쪽. 이 사이 삼 루자 홈인. 이성규는 일 루에서 아웃. 한 점 차까지 따라붙고 있는 삼성 라이온스. 십 대 구 한 점 차. 구 회 초 투아웃, 주자는 삼 루. 점수는 십 대 구.
강민호 선수를 걸리네요.
이 사의 주자 삼 루 일 루 역전 주자까지 루상에 있고 박승규 선수가 이어지는 타석인데 박승규 일 번 타자 초구의 스윙.
예. 예.
한 점 차까지 따라붙은 삼성 라이온즈. 박승규의 땅볼 타구는 이 루수 정면. 강민호가 일 루에 뿌리면서 이렇게 경기 끝. 스코어는 십 대 구. NC 다이노스가 아슬아슬하게 승리를 지켜냅니다.